안녕하세요. 비즈니스 1단어 조은입니다. 오늘 첫 시간 단어 1에서는 금일과 당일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일은 금일이라고 읽으며 명사입니다. 한국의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금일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날, 이제까지의 매우 짧은 동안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금일은 지금 금, 날 일의 한자어로 지금 현재를 의미합니다. 즉 오늘의 뜻입니다. 금일이 현재 오늘이면 당일은 언제일까요? 당일은 일이 있는 바로 그날을 뜻하는 명사입니다. 즉 어떤 일이 있는 그날입니다. 영어로 금일은 today, 당일은 that day라고 하면 차이가 확실하죠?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에서 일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대부분의 경우 한자어 날, 일을 사용해서 날, day를 뜻합니다. 계속 일이라는 글자가 나오니 앞으로 또 설명하겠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금일과 당일을 확실히 구분해 봅시다. 금일 12시까지 마감입니다의 뜻은 금일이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 12시까지 마감입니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당일의 예를 볼까요? 여러분이 주문했을 때 당일 배송, 당일 특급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죠? 당일은 어떤 일이 있는 바로 그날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일이 있는 그날은 주문한 날이 됩니다. 그래서 당일 배송, 당일 특급은 주문한 그날 배송, 주문한 그날 특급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제 금일과 당일의 차이가 이해되시죠? 아직 많은 직장에서 당일과 금일을 사용하고 있지만 국립국어원에서는 일본어 to 영어 순화를 위해 금일은 오늘로 표현하고 당일은 그날로 표현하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금일은 오늘로, 당일은 그날로 표현해 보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회사에서 마주하게 되는 낯선 단어들을 댓글에 올려주세요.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